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티마이스도 주냐?
분노가 부족합니다.
어! 나왔어 씨발!
알라르재 나왔다.
오!
뭔발? 뭔발? <laughs>
알라르재 나왔어.
오! 달사시드. 미친 나왔어.
우와, 알라르재.
야 우리 팀블도 저번에 나왔는데 여기도 나왔네.
아. 와.
어 고리도 나왔어.
알라르.
열쇠도 나왔어.
와, 알라르 재 나왔어.
미친.
와, 미쳤다. 다 나왔네.
다 나왔어.
일단 이거
와 터졌다.
여, 아니 잠깐만, 이 미친 시드 뭐지?
구매하고 가죠, 여기서.
알라르재, 고리, 연합
구매하고. 음.
개 터졌다.
열쇠.
와.
와, 미친 시드인데 이거? 와, 와,
알라르부터 갈게요, 일단. 그냥 바로.
와 깜짝 놀랐네.
와,
아, 이거 좀 늦게 갈까?
와 씨 개 터졌네.
삼만. 삼만 나왔고 삼만 없으면 카운트 할게요.
와. 삼오?
잠깐 좀 천천히 해 봐요.
삼오? 사만?
사만 나왔고.
와, 알라르재 나왔어.
음.
까마귀가?
사일, 사일,
사십일?
어 깜짝 놀랐네.
와, 알라르 나왔네. 진짜.
알라르 보고 나서 다른 거를 봤는데 딴 것도 대박이야.
오일,
오만, 오만 천, 오만 오천. 딴 것도 진짜 잘 나왔다.
예. 이 정도면은 밭이 좀 망해도 어.
어. 아, 아, 그, 그 발언.
아 뭐 뭐 안 했잖아. 언급 안 했잖아.
아, 아. 음. 음.
그죠, 그죠.
음, 망해도라는 단어를 꺼냈기 때문에.
예. 싸?
와, 역시 이거는 뭐 와우 접을 때까지 타는 탈 것이라. 육사 카운트 할게요. 삼, 이, 일.
어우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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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씨.
갑부들.
육구.
안 타는 게 아니야. 못 타는 거야. 그건. 삼, 이, 일. 마감할게. 어, 어.
오!
아, 이거는 이건 좀, 음.
아 이거는 약간 의도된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닉스님 요건 조금 힘들겠네요.
예. 안돼, 안돼, 안돼.
아, 우리 얄짤 없으니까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. 음. 아, 어쩔 수 없어. 닉스님 미안해요. 칸트 그렇게 빨리 안 했어. 그리고 심지어.
어 맞아요.
응.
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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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
대럴님 넣어드리고 쳐줄게요.
자, 여러분들을 위해서
황소만, 황소만 여기까지 하고.
네. 자, 잠깐만. 황소 두 개, 아이고.
돈, 돈 다 썼네.
두 개 빠르게 하고 나머지는 다 내가 주워놔야지.
<laughs> 잠깐 어디 있어? 아, 이거.
황소 조심하시고.
어, 그러면은 이제 좀 바꿔볼까?
네.
천 나왔네요.
천골 카운트 삼, 이, 일. 네, 마감할게요.
어디 있지? 응? 잠깐만, 매크로가 어디 있어?
대럴님이 먹었지. 한번 보여주시고.
네, 대럴님.
어, 매크로가 어디 있니? 아,
안 들어갔네?
차트 오세요.
잠깐만. 큐티님 갔어? <laughs> 아니 아저씨 물건은 받고 가야지. 그냥 타버리면 어떡해.
아, 뭐야.
아니
음, 잠깐만. 뭐, 황소.
물건 넣어주는 거 보고 갔어야지.
황소가 지금,
아, 나
거기 남아있는 분 중에 두 개 사실 분 없나?
아, 살게요, 그냥.
대럴님하고 나밖에 없어. <laughs>
어, 대럴님 다행이다. 아직 안 갔.
그럼 대, 대럴님이 천에 가져가시는 걸로?
다행. 천에 좀 부탁드릴게요.
알겠.
음.
음.
좀 이렇게 되면 원래 안 돼.
아니 그걸 받고 가셔야지.
그러니까.
<laughs> 그 큐티님 주시면 돼요, 돈은.
아,
네. 아니 물. <laughs> 네네. 아 죄송해요. 어차피 나도 빨리 넣어줄 걸 그랬어. 그 물건 받고 가셔야 되는데
아, 이거요?
급했구만.
<laughs>
열쇠부터 갈게요. 연합 열쇠.
알라르재
나만 나만 못 탔네.
오, 알라르다.
워프를.
삼백십 퍼센트.
야, 알라라 축하.
오, 삼백십 퍼센트.
일단
와우.
네.
지팡이 오천, 육천.
축하드리고 이렇게 대럴님 선두로 다 따라가세요.
와.
네.
아, 이 따라오나?
자, 이동, 이동, 불뱀 이동하시고, 어, 경매하실 분은 남아 있으세요.
아니, 못 따라올 건데.
여기 소환 받으세요.
아, 개빠르네, 진짜. 오, 이십 퍼센트 이거 속도 차이 꽤 난다.
야, 알라르가 나와버리네.
그러니까
음, 안, 못 따라옴.
하나는 뽑았네.
구천 카운트 할게요, 지팡이.
자, 먹을 거 없는 분 고고고.
삼, 이, 일. 네, 마감할게요. 퓨어님 축하.
오, 잠깐만, 뭔데 이렇게 싸?
실록의 구슬 갈게요.
오, 아, 연합, 이거 싸네?
그 밀리 반지 나왔고 수호자랑 용사 나왔어요.
음. 음.
성도술이랑 전사.
아, 매크로요?
양버프 좀, 좀 제발. <laughs>
제가 근데 매크로 딱히 쓰는 게 없는데,
미구연인가요? 이거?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?
음, 한번 제가 이